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부터 이십일 회에 걸쳐서 산재소송 실무 강의라는 이름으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산재소송의 개념하고 산재소송이 인정되기 위한 업무상 재해의 발생 유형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강의에 앞서서 산재소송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오 조 제일 호에서는 업무상의 사유에 따른 근로자의 부상, 질병, 장애 또는 사망을 업무상의 재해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상의 재해를 당한 근로자 또는 그 유족이 산재의 처리와 관련해서 제기하는 소송을 바로 산재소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산재소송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근로자가 업무상의 재해를 당한 경우에 산재소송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오늘은 산재소송 실무 첫 번째 강의 시간으로 산재소송이 진행되기 위한 요건인 업무상 재해의 발생 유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상 재해의 발생 유형은 크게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재해 원인을 기준으로 해서는 사고에 의한 업무상 재해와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해의 정도에 따라서 사망재해와 요양재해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재해 원인에 따라서 사고에 의한 업무상 재해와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로 나눌 때, 사고에 의한 업무상 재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산재 신청을 했을 때 산재가 승인되고, 어, 산재가 종결이 된 이후에는 회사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손해배상액을 받아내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의 경우에는 업무와 질병과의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문제가 남고요. 그래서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의 경우에는 그 인과관계 입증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산재 신청 단계에서부터 불승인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행정소송 절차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 것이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재해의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는 사고에 의한 업무상 재해든 질병에 의한 업무상 재해든 그 결과 사망에 이른 경우에는 사망재해라고 하고, 사망에까지 이르지 않은 경우를 요양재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망재해와 요양재해는 산재 신청의 절차부터 달라지는데요. 사망재해의 경우에는 재해근로자가 사망을 했기 때문에 유족들이 유족급여 신청을 하고 그에 따라서 절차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런데 요양재해의 경우에는 재해근로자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 재해근로자가 신청인이 돼서 최초 요양급여 신청을 해서 이후에 절차가 진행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산재소송 실무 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업무상 재해의 발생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